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정경미입니다.
네, 이길우 변호사입니다.
네, 김주표 변호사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요, 교통사고 합의 요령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저희 아이가 지금 일곱 살이거든요. 근데 아침마다 제가 등원을 시켜주고 있어요.
음.
얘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노란 버스를 안 탄다 그래서 등원을 시키는데 갈 때마다 생각하는 게 혹시나 교통사고 나면 어떡하지?
음, 음, 음,
아이와 함께 있는데 교통사고 나면은 저는 합의하는 방법을 모르거든요.
음.
그럼 모르면서도 그냥 아유 오늘은 교통사고 안 나겠지 하고 가는데,
그렇죠. 교통사고 안 날 거 걱정되면 사실 운전하기 힘들죠. 예, 예.
네, 아직까지는 괜찮거든요.
음.
변호사님 혹시 교통사고를 낸 적 아니면 당한 적 있습니까?
어, 뭐, 도- 당연히 뭐, 낸 적도 있고, 당한 적도 있고, 어, 제가 구십칠 년도 면허거든요.
네.
이십, 네, 맞습니다.
구칠학번이에요?
예, 예.
음, 칠학번밖에 안 됐어요?
예, 나이가 들어요.
음.
예.
<laughs>
<laughs> 아무튼, 어, 이십 년이 넘다 보니까, 예, 뭐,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지만, 이런 접촉사고나 혼자서 뭐, 이렇게, 예, 뭐, 이렇게 긁히는 사고, 뭐, 이런 것들은 난 적이 있는데, 사실 최근에, 예, 최근에, 어, 좌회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 와서 탁 받는 그런 사고를 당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오, 당한 거네요?
예, 예. 당한 적이 있었는데, 어, 일단 내려서 사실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맨날 이제 이런 교통사고를 처리하는 사람인데, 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랬는데, 예.
어, 나한테 이 일이 왔어. 내가 직접. 어.
어, 그래서 이제 뭐, 뭔가 좀 민망하잖아요. 제 명함에 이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써 있는데 이걸 드릴까 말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에이, 그래도 뭐, 예, 이제 사고 처리해야 되니까 명함을 딱 드렸더니 바로 뭐 모든 그 실수를 인정하시고, 예, 그래서 사고 처리가 아주 부드럽게, 예, <laughs> 되더라고요.
응. 아, 나도 그런 명함 하나 팔까?
<laughs> 예. 예.
음, 안 돼요. 사 층에 사 층.
아, 안 돼요. <laughs> 아, 쇠고랑 차겠네.
그러니까 어 뭐 억울하게 교통사고를 당했다거나 아니면 내가 피해자인데 막 도리어 막 가해자가 뭐
음.
음,
이렇게 어 나한테 뭐 화를 낸다거나 뭐 그런 일이
네.
그렇죠.
있으면 저희한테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예, 저희가 뭐 확실한 대처법, 어, 뭐 이런 것들도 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음. 예.
예, 예.
네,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예.
보통 이제 사고 당사자는 피해자와 가해자로 나뉘는데, 개인적으로 피해자 입장에서 어떻게 가해자와 합의를 해야 되는지 요거 좀 차근차근 얘기 좀 해주세요.
음, 물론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죠.
음. 어.
심장도 두근댈 테고요. 도대체 제대로, 제대로 된 생각을 할 수 없을 그런 지경에도 이를 거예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좀 명심을 해 두셔야 될 것은 본인이 많은 피해를 받은 것 같다.
음.
피해자 입장이다. 그러면은 섣불리 그냥 가해자와의 어떤 그런 그 합의로 끝내지 마시고 우선 경찰에 신고부터 해 주셔야 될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실은 뭐 보험료도 오르고 이러기 때문에 어, 신, 그 사고를 낸 가해자는 좀 원만하게 개인적으로 좀 처리를 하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정확한 어떤 교통사고의 경위라든지 피해 상황이 반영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꼭 제삼자의 객관적인 어떤 그런 증거를 확보한다는 차원에서도 어, 경찰에 신고부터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경찰 신고할 때는 일일이 알고 계시죠?
음, 음,
네, 당황하면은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우리 여자들은 또 눈물부터 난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음,
이를 어쩜 좋아 하면서 우는데 <laughs> 일단은 경찰에 신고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요. 예, 예.
음, 네네.
사고 현장을 보존해라. 그래서 요즘에 휴대폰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고 딱 났을 때 바로 나가서 다다다닥 찍는 거야.
음,
어, 앞에도 찍고 뭐 옆에도 찍고 막 이런 거 해야 되죠.
<laughs> 음, 네, 네.
예.
근데 본인께서는 하실 수 있겠어요?
난 밖에는 못 나가지. <laughs> 일단 덜덜덜덜 떨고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어,
예.
진짜로, 어, 사고 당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뭐 별로 놀랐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도 이렇게 내려서 움직이다 보면 막 손이 좀 떨리고 있는 느낌?
음.
어, 막 그런 게 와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사실 뭐 남들 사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뭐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막상 내가 사고의 당사자가 되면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일단 뭐 사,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항상 이제 좀 염두에 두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음.
뭐 이렇게 어, 현장을 보존하는 사진을 찍는다거나 뭐 연락처를 교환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 근데 정말 아무것도 어, 이렇게 하얘져서 생각이 안 난다 하면 좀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예, 사고의 당사자가 아니면 아니 뭐 남편도 있을 수 있고 뭐 연락이 안 된다 그러면 뭐 이제 형제 자매라든가 부모님 뭐 어쨌든 어, 그 사고에 이제 싹 이제 전화 같은 걸로 듣게 되면 침착할 수 있거든요.
음. 누구요? 연락이 안. 음.
예, 그래서 이제 옆에 분들의 도움을 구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생각해보니까 교통사고 당했다고 저한테 전화했던 후배들이 있어요.
음. 음.
아무 도움이 안 됐는데 전화를 받았는데 어, 나 어떻게 선배님 교통사고 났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laughs> 음.
그럴 때 저희가 그냥 뭐 침착해라고 많이 놀라지 말고 어, 가서 사진 찍고 빨리 경찰서에 뭐 보험회사인데 연락해라 이런 얘기를 내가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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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 잘하셨네요.
어, 예, 아 괜찮아.
<laughs> 예.
할 말 다 했는데요, 뭐.
<laughs>
예?
할 말 다 했는데.
예.
제가요?
예.
음, 음.
아, 그래요?
어, 왜냐면 그렇게 그 누군가가 신뢰를 하는 그 누군가로부터 들은 말이 그 당시에는 많은 안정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됐을 거고요.
예.
음,
그리고 조금 더 다시 한번 좀 심호흡을 하고 이 상, 이 상황을 잘 모면, 모면이 아니라 상황을 잘 해결해야겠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차량에 다 블랙박스가 있죠, 그죠?
네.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좀 이런 교통사고 발생하기 이전에 블랙박스를 좀 분리하는 <laughs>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블랙박스에 뭐 에스디카드가 어떻게 좀 저장이 돼 있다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미리미리 좀 체크를 좀 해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사건을 하다 보면 어, 이제 블랙박스가 있는데 예, 그 바로 그 카드를 빼놓거나 이런 조치를 안 해서 백업을 해놓지 않아서 덮어쓰기가 돼가지고 그 현장이 보존이 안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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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네.
그거 십육 기가 정도 보통 이게 기본 설정이 아마 십육 기가 에스디 카드 정도를 넣었으면은 하루 반 정도면 데이터가 없어져요.
음. 많이 다니면은 몇 시간 만에 막 덮어쓰기 돼서 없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음, 음, 그렇기도 하고요. 음.
예.
그러니까 그 블랙박스를 분리하셔가지고 그렇죠.
아, 제 블랙박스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에스디 카드를 살짝 누르셔서 빼놓으셔야 된다는 그 말씀이에요.
아, 다른 영상들이 계속 이렇게
음, 음, 음,
예, 덮어쓰기가 되니까요.
녹화되지 않게?
음, 음.
네, 예, 예.
아.
그리고 또 그 블랙박스와 더불어서 중요한 거는 사고 후에 얼마나 신속하고 다른 어떤 일반 교통의 방해가 없이 그 사고 어떤 조치를 다 하면서도 경찰의 신고와 그 보존을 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음, 글쎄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사고가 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야밤이고 야간에 어떤 그런 사고였고 많은 차량들이 높은 속도로 아주 거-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죠.
어, 너무 무섭다.
그러면은 사고 조치가 정확해야 됩니다. 심지어 그런 어떤 사고가 보행자를 충격한 그런 사고라고 한다면은 그, 다, 그 사고를 낸 그 가해자의 운전자는 뭐 옆으로 피해 있던지 이럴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바로 앞에 뭐 어떤 피해자가 다시 누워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후속하는 차량들이 그대로 밟고 지나가서 어떤 후- 후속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이런 어떤 사고 조치의 어떤 그런 개념까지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신속하고 빠르고 그리고 정확하게 좀 그 교통사고 뒤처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네.
음, 음.
일단 지금까지는 보면은, 어, 경찰에 신고를 하고, 어, 믿을 만한 좀 안정적인 사람한테 전화를 하는 거, 내 마음이 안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확보해 놓는 거.
마음의 안정을 하고. 음, 음,
네.
자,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야, 합의했어? 합의금 어떻게 됐어?
음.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이 합의금은 뭐 어떻게 법으로 정해진 게 있습니까?
그렇죠.
아니면은 달라는 대로 줘야 되는 거예요?
음. <laughs> 네, 합의금이라는 게 이제, 예, 그 가해자가 될 경우, 피해자가 될 경우에 따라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좀 다르겠지만, 어, 어쨌든 뭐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응? 난 돈이 없어. 음. 네.
예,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 없고, 어, 이제 피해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이제, 예, 당사자들끼리 협의를 하는 건데요.
아. 예?
그래도 이제, 어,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에 사고들을 많이 처리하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어, 기준들이 있죠.
음.
예, 뭐 상해 정도, 전치 몇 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진단 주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해 부위, 그 다음에 후유장애 정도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합의를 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에, 사건들을 처리하다 보면 일단 보험사 측에서 제시하는, 예, 그러니까 내가 피해자라고 했을 때 상대방 가해 차량 운전자의 보험사 측에서 이제 어, 뭐 합의를 보자라고 했을 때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좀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어. 예. 음. 아, 높은 금액을
예, 예, 예. 아니, 높은 금액이 아니에요. 작은 금액이에요.
아, 작은, 조금 주려고?
예, 저 조금 주려고. 예, 예, 예.
아, 너무하네.
그래서 특, 음, 이제 뭐 아주 경미한 사고 같은 경우에는 치료비에 뭐 교통비에 뭐 그리고 이제 약간의 위자료, 어, 먼저 병원을 다니거나 뭐 치료를 받으러 다니다 보면 내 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네. 음. 예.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이제, 어, 뭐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금액 갖고서 이렇게 협의를 보면 되는데, 어, 내가 많이 다쳤다.
음.
예, 내가 많이 다쳤고 뭐 이렇게 후유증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예, 바로 합의 보시면 안 되고요.
회사도 못 가고.
전문가한테 꼭 도움을 받으시는 게 필요해요. 요즘은 이제 손해사정사라든가, 예, 교통사고 분석하는 그런 자격증들도 있고 저희 같은 변호사들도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전문가들에게 이제, 어, 진단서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자, 참고할 자료로 제공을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어, 손해보상을 받는 것이 좋겠고, 그리고 또 어, 어느, 음, 수준에서 합의를, 어느, 어떤 단계에서 합의를 보는 게 좋을지 이런 거 조언을 구하시는 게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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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있잖아요. 운전 사고가 났어. 근데 아저씨가, 응? 아유, 이십만 원 줄게요.
음.
어, 나도 지금, 어, 이거 보니까 차도 많이 긁힌 것 같지 않고 하는데 이십만 원 줄 테니까 그냥 여기서 끝내고 갑시다.
<laughs> 경찰에 신고부터 하라 그랬잖아요.
네. <laughs>
아, 받으면 안 돼?
그러니까 그렇게 종결하면 안 되고 그건 단순히 무슨 뭐 이제 보험료의 어떤 인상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막기 위해서 좀 빨리빨리 처리하기 위한 그런 어떤 그 의사 표시할 때가 있는데 경찰에 신고부터 하세요.
아, 예. 아. 그러면은 이 합의는 그럼 언제 해야 되는 겁니까?
음, 음, 음. 합의요.
예.
그 특히 합의의 시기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생각이 좀 치료가 종결되었는지 여부가 제일 좀 중요해요. 왜냐면은 그 손해라는 것을 정확히 반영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자신이 입은 상해에 대해서 치료가 완전히 깔끔하게 끝난 뒤에 평가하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이제 무슨 뭐 두부 손상이 있었다.
예.
그래서 실은 뭐 두부 손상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년 이 개월 내지는 좀 한 일 년 반 정도 지나야지만 어떤 정신과적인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좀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치료가 종결된 뒤에 어느 정도 어떤 그 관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다면 차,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그 노동력 상실률이 얼마 정도로 감소되었는지를 잘 판단을 해서 그 손해를 어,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치료가 종결된 뒤에 좀 이렇게 그 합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그 합의에 대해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어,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다친 것 같다. 이랬을 때는 치료를 다 받고 난 다음에
음, 그렇죠. 치료가 종결되고 난 다음.
다음에 합의를 하는 게 맞겠군요.
네. 그렇죠. 네.
왜냐면 빨리 합의해버리면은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미 합의가
네.
그럼요.
끝나버린 거야.
음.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이십만 원 먼저 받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이제 지금 말 지금을 말씀을 나누는 거는 이제 민사적인 이제 합의금, 손해배상과 관련된 합의금을 얘기하는 건데, 아까 경찰에 신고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어 이제 만약에 형사 입건 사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뭐 이제 상대방 가해자가 어 신호 위반을 했다든가 아니면 뭐 과속을 해서 사고가 났다던가 뭐 그런 경우에는 가해 운- 그 가해 차량 운전자가 형사 입건되거든요.
아. 어. 네.
그럼 형사 합의금도 받아야 돼요. 예, 예.
아.
어, 가해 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형사 처벌을 받게 되는데, 형사 처벌을 적게 받으려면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는 의사를 표시해 주는 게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뭐 심지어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음주운전, 음주운전하다 한 그 가해 차량 운전자가 음주운전했다. 예, 그랬을 때는 나는 정말 억울하게 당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제 상대방은 이제 그 음주로 사고를 냈기 때문에 형사 처벌을 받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 어, 형사 합의, 예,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 에, 뭔가 좀 내가 이제 피해자다라고 했을 때는 특히나 그런 형사 입건 사안인지 아닌지 여부에 대해서도 좀 판단을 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예, 경찰한테 신고하는 게 예, 중요한 어, 역할을 하죠.
음. 네. 어.
예, 예, 예.
네. 그래요. 이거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경우에는 이렇게 됐다가 어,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좀 해주세요.
네.
나한테 그럼 나 어떡해?
음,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음주운전 해가지고 했는데 어,
예, 예, 예.
음,
처벌되지 않게 좀 해주세요. 이러면.
그러니까 이 형사 합의를 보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요.
네.
이제 뭐 그 사람이 사정이 딱해서, 예, 가해 차량 운전자가 사정이 딱해서 뭐 이제 합의를 봐주는 경우도 있고, 일단 민사적으로 하- 그 보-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예를 들면 가족이 뭐 나를 간호하기 위해서 일을 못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직접적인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을 못 받아요. 예.
아.
그랬을 때 그런 부분을 이제 형사 합의금을 통해서 좀 더 보전을 받을 수 있는 의미에서, 사실 뭐 그 사람이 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다치고 사고를 입기는 했지만 그 사람이 형사 처벌을 받는다고 해서 내가 더 빨리 낫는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형사 합의를 통해서 어 조금 더 만회하기 어려운 손해들을 보전한다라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에 보니까 합의금에도 소멸 시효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음, 음.
소, 소멸시효.
시효요. 응. 아, 모든, 아, 좀 법적으로 좀 어려운 얘기인데, 예, 모든 채권, 채권입니다.
아, 어려워요?
내가 누구한테 뭘, <laughs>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아유,
뭔가를 받을 수 있는 권리, 예,
어, 받아줘.
받아줘야지 또.
어, 어.
이런 거를 채권이라고 해요.
버려, 그리고.
예.
어, 네.
내가 보험사한테 어, 보험금 지급 사유가 있으면 보험금 주세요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그걸 이제 채권이라고 하는데 그 달라고 할 수 있는 모든 그 채권에는 시효가 있어요.
네. 채권.
예.
언제까지 해야 된다?
예, 언제까지 안 하면 더 이상 주장 어, 달라고 못하는, 예, 그런 시효가 있는데, 예, 보험금 같은 경우에는 사고 발생일로부터 삼 년입니다.
어. 보험금은 삼 년.
네, 사고 발생일로부터 삼 년인데 어, 보-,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네. 음.
어릴 때 사고가 났는데, 어릴 때 사고가 났는데 그때는 이 후유장애나 뭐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성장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없었어. 어.
그러면은 성인이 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손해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뭐 열 살에 사고가 났는데 십 년 있다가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럴 때 중요한 건 중간중간에 삼 년이 되기 전에, 예, 삼 년이 지나가기 전에 한 번씩 보험금을 청구를 해야 돼요.
아.
그래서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한 흔적이 있으면 삼 년 내에 어, 중단이라고 하는데, 어, 한번 청구해서 상대방이 아, 내가 줄 게 있는 게 맞습니다 라고 해서 돈을 주면요. 그럼 그때부터 다시 삼 년이 진행이 돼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 뭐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그러면 그 시효를 중단시키기 위해서 청구를 한 번씩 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아.
예, 이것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죠. 예, 예, 예.
네. 네, 오늘도 이제 교통사고 합의 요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부상이 있다, 좀 다쳤다. 그러면은 병원 치료가 끝난 뒤에 합의를 해라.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요거 와, 제가 오늘 꼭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교통사고가 안 나는 게 중요하겠죠.
음.
오늘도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또 교통상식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저희 두 변호사님들이 친절하게 <laughs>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면 쏠쏠한 교통상식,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